안녕하십니까, 방산입니다. 오늘은 반역은 반역으로 망한다, 이재명, 김어준, 정청래의 샴페인 전쟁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전에 비명 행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재명이 당대표할 때 비명계를 다 학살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똑같은 방법으로 당권을 잡은 정청래와 그 뒤를 받치는 친문 세력이 이재명의 친명계를 친히 횡사시키고 있습니다. 반역한 자는 또 다른 반역자에 의해서 그야말로 이재명의 등에 칼을 꽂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진흙탕 개싸움이 벌어지고 있는지 참 과관입니다. 암튼 한때 한 배를 탔던 이재명, 김어준, 정청래 이 세 사람 사이에는 과연 어떤 개싸움이 벌어지고 있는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시면 아주 신나게 오늘도 달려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분노의 포인트는 바로 전준철 변호사의 특검 후보 추천입니다. 정청래 지도부가 2차 종합특검 후보로 전준철 후보를 추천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준철이 누굽니까? 쌍방울의 입 이재명을 사지로 몰아넣었던 그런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의 핵심인 김성태 회장의 변호인입니다. 김성태가 이재명 지사를 다 알고 있었다라고 자백할 그런 당시에 김성태를 지키고 이재명을 죽이겠다는 그 변호사를 이재명을 지키겠다고 민주당에서 특검으로 추천을 했다? 이건 대놓고 이재명 너 한번 죽어봐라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이를 추천한 인물이 바로 이성윤입니다. 이성윤은 문재인의 경희대 후배이고 또 충견이고 핵심이자 정청래 오른팔이죠, 지금은. 그러니 이재명이 이 개똥 같은 성질에 노발대발했다죠. 이재명이 잡던 칼을 이재명 방패로 쓰겠다는 정청래의 그 속셈, 과연 그것이 실수일까요? 아니면 고의일까요? 더 기가 막힌 건 정청래의 노골적인 이재명 죽이기 인사입니다. 최근 정청래가 자신의 특별 보좌관으로 임명한 서민석 변호사, 이자는 또 누구입니까? 바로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이재명 지사에게 대북 송금을 다 보고했다고 자백할 당시에 그 변호인입니다. 이화영 부인이 법정에서 자기 남편 이화영에게 정신 차려라 하고 소리치며 결국 해임당한 그 변호사입니다. 정청래 보은입니까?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재명의 가장 치명적인 자백을 이끌어냈던 인물이 자기의 법률 특보로 앉혔다? 당대표가 돼서 겨우 한다는 것이 자기를 죽이려던 그 변호사를 정청래는 특별 보좌관으로 앉혔다는 겁니다. 이건 이재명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일입니다. 허기야 요즘 밤 3시도 잠도 안 자고요. 엑스질만 하고 있는 건 보면은 잠도 못 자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맨날 그 유령이 나오는 꿈만 꾸겠죠. 자신을 감옥으로 보낼 그 뻔한 사람들을 정청래가 하나 둘씩 당의 요직에 앉히고 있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재명의 치부를 죄다 알고 있는 이런 자들을 포섭해서 언제든 이재명을 무너뜨릴 태세로 하는 그런 선전포고에 불과합니다. 이런 배신의 코미디 드라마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을 감옥 보내려던 변호사를 당대표가 특보로 임명하는 그런 당, 이게 지금 민주당의 민낯입니다. 이재명의 친문계를 비명행사시킬 때 그들은 눈물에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청래를 앞세워 똑같은 방식으로 친명 행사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반역은 반역으로 망한다는 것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건태 의원은 이재명 죽이기 동조자 추천은 명백한 반역이라고 아주 떠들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배신이며 명백한 반역입니다.
배신의 DNA를 가진 이언주는 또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 뼈아픈 단순 실책이 아니라 이거는 제2의 체포동의안과 같다고 반발했습니다.
단순 실수로만 치부할 수 없는 뼈아픈 실책입니다. 제2의 체포 동의안 가결 시도와 다름없다는 게 지금 당원과 지지자들의 시각인 듯합니다.
이에 그 야권의 스피커를 자처하면서 이재명의 수호신 노릇을 했던 김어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앞에 내세우는 명분은 대통령을 위한다는 거예요.
김어준도 폭로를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때는 문재인을 위한다고 하고 이재명 때는 이재명을 위한다고 하고 내가 더 친문이야, 내가 더 친명이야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멀리해야 됩니다.
이재명 강성 지지층, 그 지지층이라는 것은 결국 개딸을 말하는 것이요. 이 중 상당수는 돈을 받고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물밑의 소동은 대부분 자기 정치적 욕망 때문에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정치적 욕망이 부딪히면 분열이 생기잖아요.
즉 개딸들을 유급 알바라고 한 것입니다.
이번에 본 것처럼. 그러면 여지없이 돈 받고 일하는 가짜 지지자들이 또 떼거리로 붙어요.
이건 이재명의 뒤통수를 제대로 때린 거죠.
이 돈 받고 하는 가짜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팬덤 정치, 그 팬덤에 대한 순수성을 김어준이 직접 부정한 셈이 되는 것이니까.
목표가 분열 그 자체예요.
그렇다면 김어준은 왜 그렇겠습니까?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 자기의 공이 보장될 줄 알았는데 이재명은 my way 하고 혼자서 자기네들끼리 먹고 놀고 다 갖고 놀고 하니까 성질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재명은 솔직히 자기네 그 친문 계열, 그 비명 계열하고는 맞지가 않는 사실은 그 사람의 존재가 이재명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하는 꼴을 보니 이것은 안 되겠다 해서 점점 이제 거리를 두고 이재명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권력의 그 여권의 새판을 짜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은 이제는 보호의 대상이 아니고 파괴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김어준 공격에 이재명이 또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이재명은 바로 그 정청래가 추진하려고 하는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하는 그것에 대한 카드입니다. 정청래와 조국은 친문계들입니다. 비명 행사를 흩어진 비명들 결집하려는 그런 시도로 보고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거지요. 결국 전춘철의 이성윤 그리고 서민석까지 전부 정청래가 모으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재명의 지부를 쥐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이재명의 보좌가 아니라 이재명을 감시하고 이재명과 같은 뜻을 행하는 그런 동지가 아니라 이재명과 반하는 그런 이재명을 잡는 포위의 무사들입니다. 이재명 친문계를 배신하고 권력을 잡았듯이 이제는 그 배신당한 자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재명을 배신할 것입니다. 싸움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서로 약점을 너무 잘 아는 이들이 벌리는 진흙탕 그 싸움 속에서 결국 서로 물어뜯는 그런 개싸움 사이에서 나오는 어떤 폭로, 어떤 알지 못했던 그동안의 어떤 사실들이 결국은 다 밝혀질 수도 있고 그 결말의 끝은 아주 비참할 것입니다. 이들은 국민의 삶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누가 먼저 죽느냐, 누가 먼저 사느냐, 누가 먼저 배신하느냐의 싸움일 뿐입니다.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은 이 추악한 권력 다툼의 실체를 정확히 알고 대처해야 합니다.
방산TV는 이를 숨기려 하는 진실 끝까지 파헤쳐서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